이게 굉장히 신기한데요. 이 나무 근처에 가서 우리가 냄새를 맡을 수 있잖아요. 흙 냄새도 있고 나무 냄새도 있고 또 이 나무가 있는 환경의 냄새가 있고, 이거를 실제 화학 구조식으로 분석을 하고 확인을 해서 이렇게 향수로 맡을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가 된 전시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Cloud of the Stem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걸 아예 향수 형태로 만들어서 냄새를 맡으면 오, 진짜 약간 지금 보시게 되면 미세하게 사람 모양의 종이가 올라가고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천장을 보면 하나의 또 다른 사람 모양이 또 있죠. 이 모양이 계속 쭉 올라가서 둘이 하나 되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얼핏 보면 유체이탈 같은 느낌도 들고, 어떻게 보면 인간의 몸과 정신을 서로 따로 떼어놔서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오늘 본 전시 중에서 제일 충격적이라고 해야 되나? 또 저랑 관련돼 있는 전시인데요. 보시게 되면 두 예술가가 각자 두 사람의 생체 조직을 서로 교차해가지고 그 피부 조직을 서로 이식을 하는, 그런 실험을 감행을 했고요. 너무 그 영상 자체는 너무 조금 괴기해서 여기는 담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동그라미로 형태로 해가지고 실제 이 정도 크기, 동전 크기만한 부분의 조직을 메스로 도려낸 다음에 각각의 그 혈액을 일종의 그 연구에 필요한 그 불멸의 세포 형태로 이제 전환을 해봤는데, 이 두 사람이 혈액이 겹치게 되면 아무래도 면역 반응 때문에 세포가 서로 싸우다가 이제 죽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는 거는 실제 이제 백혈구 죽은 세포들의 이제 현미경 사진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이와 같이 티플라스크에다가 세포를 배양한 다음에 현미경을 통해서 이제 보여주는 형태로 과학과 예술을 융합한 약간의 그로테스크한 그런 전시물이 되겠습니다. 실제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유전공학적으로 많이 이제 중대동물로 이제 돼지나 아니면은 개를 이용해 가지고 유전자 편집 연구를 하는 편인데, 그로 인해서 희생당하고 있는 또는 이제 유전적으로 변화해 가지고 표현형이 달라지는 그러한 동물들에 대해서 연구 결과 그리고 연구 이후에 희생되는 이제 동물들의 형태를 미리 조사를 해서 이를 예술적으로 이제 3D 프린팅 형태를 통해 가지고 재구성을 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이제 영상으로도 보여주고 있는데 유전적 변이, 그러니까 크리스퍼 캐스9이나 이런 유전자 기술을 통해 가지고 변하게 되는 동물들을 이제 영상으로 이제 보여주고 있는 과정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이런 과정들은 뭐 쉽게 이렇게 오픈하기가 좀 어려운데, 그런 예술적인 의미도 있지만 사실 우리 과학자로서 연구윤리까지도 포함해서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의미의 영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다 돌아봤는데요. 제가 느끼기에는 한 세 가지로 좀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 과학기술이 발전한 것을 바탕으로 예술적으로 좀 발전된 기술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또는 기존에 알려진 과학 원리를 바탕으로 예술적 표현을 좀 가미한 형태로 만들어진 전시도 있었고, 두 번째는 이런 과학기술이 발전함으로써 발생되는 어떤 윤리적인 문제 또는 부작용 같은 것들을 이제 우리 인간들로 하여금 조금 인식시켜주기 위해서 예술적 작품으로 표현하는 형태의 작품도 있었고요. 세 번째는 좀 상상의 영역도 많았던 것 같아요. 아직 과학기술이 발전하지는 않았지만 미래에 어떤 기술이 있을 수도 있고, 작가적 상상으로 좀 그려보는 그런 예술 작품도 많았습니다. 저는 특히나 앞에서 언급했듯이 그 생물학 <laughs> 어떻게 각 그 예술가가 자기 조직을 떼내가지고 배양을 하고 이식을 해보려는 생각을 했는지, 저는 그런 어떤 예술적 상상 표현에 너무 놀랬고, 또 그것에 대한 어떤 결과도 실제 이제 보여주는 형태가 뭐 영상뿐만 아니라 실제 티플라스크를 갖다 놓고 현미경으로 이제 확대해서 보여주는 형태의 그런 전시물이 굉장히 흥미로웠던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일자가 아마 2월까지 전시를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할인 받아가지고 4,000원에 관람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시간 나면은 대전 오셔서 꼭 여기 국립이 아니죠. 대전시립미술관 너희가 곧 신임을 아느냐 라는 이 대전 과학예술 비엔날레, 이름을 잘 모르겠네. 기껏 다녀오고 나서 이름을 잘 모르네. 네, 제 영상에 포함할 테니까 전시 꼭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과즐과즐.